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좀 억울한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비르츠 이적설 뜨고 나서 바이에른 뮌헨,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이렇게 세 팀에 맞춰서 어떻게 활용되면 좋을지 막 영상을 만들어 놓고 잠을 잤는데요. 새벽에 맨체스터 시티 1 티어 제꼬원이라는 형님이 맨시티가 비르츠한테 손 뗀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뮌헨하고 리버풀만 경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약간 이런 거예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줬어요. 근데 선생님이 그 다음날 검사하는 걸 까먹으신 거예요. 저는 열심히 숙제를 해왔기 때문에 이 숙제를 확인받아야 좀 덜 억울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손 들고 "아, 선생님 어제 숙제 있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같은 반 친구들한테 미움을 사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상황인데 저는 그냥 맨시티 내용까지 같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비르츠라는 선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아는 데는 맨시티 파트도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비르츠란 선수가 어떤 스타일이고 각 팀에 어떤 플러스를 가져다 줄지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비르츠의 기본적인 위치입니다. 비르츠는 레버쿠젠에서 총 9개의 포지션을 경험해 봤습니다. 가장 많이 뛴 위치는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고요. 팀에 따라서는 왼쪽 mezzala 자리에 기용이 될 수도 있고요. 또 가운데 공격형 미드필더에 배치되지만 조금 왼쪽에 치우친 그런 미드필더로 뛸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비르츠는 백 3 기반에서 뛰었다는 거고, 지금 링크가 걸려있는 뮌헨, 맨시티, 리버풀은 back four 기반의 팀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조금 다르긴 한데요. 이 비르츠가 back four 기반의 팀에서 어떻게 활약할지도 좀 중요한 요소고요. 지금 90분당 4대 리그 final third 진입 패스 시도 2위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위험 지역으로 공을 많이 집어넣었다는 뜻이 되겠고요. 1위는 놀랍게도 도쿠입니다. 그래서 비르츠가 주로 저 자리에서 뛰었던 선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비르츠의 스타일도 중요합니다. 이 왼쪽에 있는 자료가 비르츠의 달리기 유형을 분석한 자료인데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첫 번째는 공 몰고 전진하기입니다. 비르츠가 패스를 하는 미드필더이기도 하지만 공을 몰고 전진하는 유형의 달리기를 가장 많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커밍 숏이라고 해서 공 근처로 받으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공과 그 자신의 거리를 줄이는 그런 달리기를 말하는 거고요. 마지막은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그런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뭐 underlapping, 오버래핑 이런 달리기의 비율은 적었고요. 자신이 직접 마무리를 짓는 그런 스타일보다는 결정적인 장면 바로 이전에 무언가를 많이 하는 그런 달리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공 몰고 전진하는 거, 공 받으러 가주는 거, 이런 것들은 다 빌드업 단계에서 많이 나타나는 달리기들이잖아요. 그리고 이 비르츠라는 선수가 수비에 어떻게 균열을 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르츠는 보통 저렇게 4명의 수비 사이 공간에 위치해서 움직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포켓 공간이라고 하는 그 공간인데요. 그 사이에 위치해서 공을 받아주고요. 비르츠가 원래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위치를 보면 오른쪽이에요. 자신의 위치인 왼쪽에서 불규칙하게 오른쪽으로 내려와서 공을 받아주는 일도 있다. 그래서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한 건 맞지만 저 가운데 내에서는 꽤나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비르츠의 장점이 저기서 공 잡고 도는 속도가 되게 빠릅니다. 저런 위치에서 공을 잡더라도 민기적거리면 요즘 선수들의 압박이 빠르기 때문에 공을 뺏기겠죠. 그런데 비르츠는 바로 또 돌기 때문에 다음 동작에 대한 그런 여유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르츠가 돌고 전진하면서 수비를 달고도 공을 뺏기지 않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접근도 물리치면서 전진 패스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이게 원래 제가 준비했던 맨체스터 시티 부분인데요. 얘기해 볼게요. 비르츠가 더브라이너를 대체할 수 있을까? 일단 더브라이너는 볼을 운반하기보다는 뿌리는 유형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직접 공을 드리블해서 가져간다기보다는 공을 방출해주는 그런 유형이죠. 뭐 비르츠도 이런 패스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비율이 좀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 완전히 같은 유형으로는 대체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시티에서 어떻게 활용될지 한번 볼 텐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표시된 선수는 필 포든이에요. 포든이 가장 잘하던 게 포켓 공간 공략입니다. 이번 시즌은 그런 모습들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 공간에 항상 서 있으면서 공을 많이 받아줬어요. 그리고 포든이 저기서 좋았던 게 최대한 공을 잡지 않고 내가 돌아설 때까지 거의 노터치로 몸을 돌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손을 내밀면서 쭉 이렇게 뒤로 가면서 나 달라고 이렇게 하면서 공이 오면 최대한 터치 없이 자신에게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그때 돌아버리는 거죠. 어쨌든 이 움직임이 아까 말씀드린 그 비르츠의 포켓 공간 움직임이랑 비슷합니다. 특히나 맨체스터 시티 같이 이렇게 눌러놓는 축구에는 포켓 공간을 공략하는 게 중요한데 이걸 비르츠가 잘한다는 거죠. 그리고 비르츠는 돌아선 이후에는 엄청난 창의성이 보장되는 선수다 보니까 더더욱 무서운 거고요. 그렇다면 리버풀에서는 어떻게 활용될까요? 이건 비르츠가 오른쪽에 돌아뛰는 프림퐁에게 공을 전개하는 장면인데요. 이 프림퐁 대신에 살라라고 가정해봐도 될 것 같아요. 비르츠가 위험 지역에서 저렇게 공을 잡아주면 살라가 바깥쪽에 있다가 안으로 뛸 때 공을 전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고요. 또 저게 살라가 아니라 진짜 프림퐁이 될 수도 있죠.
프림퐁이 리버풀에 가는 게 거의 확실시 됐으니까 살라 대신에 프림퐁이 저렇게 넓게 돌아줄 때 비르츠가 공을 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비르츠가 리버풀 간다면 또 한 번 비르츠 프림퐁 커넥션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프림퐁이 저렇게 오버래핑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살라와 겹치는 순간이 생길 거예요. 약간은 개기 월식처럼 이렇게 딱 겹치는 순간에 상대 수비는 프림퐁, 살라 이렇게 두 명의 가능성을 다 고려를 해야 되니까 선제 동작을 취하기 매우 어렵고요. 그 겹치는 순간에 프림퐁에 돌아뛰는 것을 이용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비르츠라는 공격형 미드필더는 소보슬라이와 다른 옵션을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소보슬라이는 미드필더가 약간 신체적인 능력에 집중되어 있고 공 없는 상황에서 무언가 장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선수라면 비르츠는 이 on the ball 상황에서 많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 둘의 스타일이 다르다는 거, 그건 다르게 생각하면 또 공존도 고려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비르츠의 가짜 9번 혹은 소보슬라이가 가짜 9번을 보고 비르츠가 공격형 미드필더를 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훈련을 해서 완성도를 높여야 되긴 하겠지만 이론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니다 라는 거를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은 가장 유력한 바이에른 뮌헨인데요. 바이에른 뮌헨은 무시알라와의 공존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나마 미리 좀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게 독일의 유로 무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때 이렇게 비르츠하고 무시알라가 동시 출전했을 때 지금 왼쪽의 장면에서 알 수 있듯이 무시알라는 공을 받으러 조금 내려가주고 비르츠는 또 올라갑니다. 이게 두 선수 다 할 수 있는 움직임이겠죠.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이 올라가면 둘 중에 한 명이 내려가고, 둘 중에 한 명이 사이드로 빠지면 둘 중에 한 명이 가운데로 들어가고, 그런 좌우 이동과 인아웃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다. 그리고 둘 다 서로의 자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계속 번갈아 가면서 뛸 수도 있고요. 이게 저는 무서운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뮌헨 공격에 쌍두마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무시알라, 비르츠 두 명의 선수 다 여러 명의 수비를 끌어당겨 놓고 다른 쪽으로 패스를 줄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느 한 곳에서는 수적 우위가 발생이 될 수 있고요. 그런 특성들은 뮌헨이 리그에서 약팀들을 이겨낼 때 플러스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비르츠는 실질적인 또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세상에 완벽한 축구 선수는 없으니까요. 비르츠는 플레이할 때 보통 자신보다 밖으로 도는 선수를 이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그림처럼 이런 장면들이죠. 그리고 이런 장면이 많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레버쿠젠에서는 3, 4, 2, 1에 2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사이드백이 주변에서 지원 움직임을 가져가 줬습니다. 이 윙백이라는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비르츠가 이 바깥쪽으로 도는 선수에게 오픈 패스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았던 거죠. 하지만 비르츠가 합류할 팀들은 포백 베이스의 팀이고 그만큼 수비 숫자가 한 명 더 적기 때문에 이 풀백을 마냥 공격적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또 해결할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뮌헨이라면 이 왼쪽 풀백의 공격성이 중요하겠죠. 일단 이론상으로는 알폰소 데이비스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 가능하긴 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시티에서는 꽉 눌러놓는 템포에서 비르츠가 살아날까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뭐 시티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버풀은 압박의 에너지를 분배할 수 있을까란 걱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리버풀이 전방 압박을 소홀히 하는 팀이 아니죠. 그리고 경기장 전체에서 압박을 가져갈 때는 상당히 강한 강도로 가져가기 때문에 비르츠가 리버풀 시스템으로 들어온다면 압박에도 힘쓰고 playmaking에도 힘쓰고 이게 가능할지가 또 새로운 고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압박하는데 힘 다 쓰고 공격할 땐 힘 빠져서 집중력 잃고 이러면 사실 반쪽짜리 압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르츠도 이런 고민들은 생길 수 있다. 결국 이 비르츠는 자신을 증명할 수 있을지가 또 중요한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사실 걱정보다 기대가 큰 영입은 확실하고요. 비르츠라는 선수 다른 팀에서도 웬만하면 적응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축구 외적인 것들도 축구에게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치죠. 뭐 동료와의 관계, 심리적인 부분에서 흔들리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언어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뭐 유럽권 선수들은 어느 정도 영어를 한다고는 하지만 또 아예 영어권이랑 영어를 같이 쓰는 나라랑은 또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만약에 잉글랜드 클럽으로 간다면. 그리고 당연히 감독과의 궁합도 중요할 겁니다. 비르츠 같이 playmaking 좋고 천재적인 선수를 계속해서 압박하는데 쓰게 만들고 신체적인 능력이 중요한 자리에 갖다 놓는다면 또 비르츠의 기량이 쭉 떨어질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비르츠의 장점을 잘 뽑아 먹을 수 있는 자리에다 갖다 놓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 것들은 감독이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또 비르츠에게도 새로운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비르츠는 자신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